고려말 시조 중에 정몽주의 이 몸이 죽어 죽어란 시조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시조의 작가는 정몽주로서 이방원이 정몽주와 고려를 무너뜨리고 새 왕조를 세우는 일에 가담할 뜻을 알아보기 위해서 하여가를 지어서 그의 마음을 떠보았습니다. 이방원이 이런들 어떠하리란 시조를 지어서 정몽주를 유혹했지만 정몽주는 이 몸이 죽고 죽으란 시조를 받아치면서 유혹을 뿌리쳤다고 합니다. 정몽주는 이방원 등의 개국 과정에 반대파의 주장을 대변했지만 후에 신하의 충성심을 나타내주는 충신이면서 충신 시조로 이 시조가 알려졌다고 합니다. 예. 정몽주의 단심가에 대해서 이방원이 지은 하여가를 보면 이런들 어떠하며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산 칡넝쿨이 얽혀진들 그 어떠하리, 우리도 이와 같이 얽혀 한평생을 누리 하면서 정몽주에게 우리도 함께 다시 조선 건국에 힘을 합칠 것을 회유하는 그런 노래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노래에 대하여 정몽주는 단심가를 지어서 이 몸이 죽고 죽고 일백 번 고쳐주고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이시랴 라는 시조를 지어가지고 자신의 충성심을 표현했습니다. 다시 정몽주의 단심가를 보면 이 몸이 죽어주고 일백 번 고쳐주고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이시랴. 이 시조를 다시 정리를 해보면 이 몸이 죽어주고 일백 번 고쳐주고, 이것은 죽는 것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질 수는 없기 때문에 불가능한 상황을 설정을 했고, 그만큼 나는 죽고 죽더라도 고려에 대해서 충성을 다할 거라는 충성을 강조한 부분이고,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이 부분에서는 내 혼이 다 죽어서 없다 할지라도 임향한 고려 왕조에 대한 일편단심, 충성심은 가실 줄이 이시랴. 그 충성심이 변할 까닭이 있겠느냐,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설의법을 통해서 자신의 충성을 강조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화자는 고려 유신인 정몽주고, 상황은 시류에 억압하는 자들이 회유하는 그런 상황이고, 성격은 의지적이고 직설적, 주제는 고려 왕조에 대한 변함없는 충절, 충성심을 표현했습니다.